말씀인 우리 영이 살아있어서 말씀이 들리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그랬어요. 요한복음 6장 63절에 보니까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우리 한번 같이 해볼까요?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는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 우리 예수님께서는 영을 살리러 오신 거예요. 그러니까 언제 죽었어요? 영이? 아담이 하나님의 말씀을 범죄함으로써 그 말씀을 안 지키니까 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그때 영이 죽은 거예요. 말씀을 지키지 않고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누구의 말을 들은 거예요? 마귀의 말을 듣다가 그걸 따먹고 나서 영이 죽어버렸잖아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살려주는 영으로 오셨다. 고린도서 15장 45절에 보면 첫사람 아담은 생명이 되었다 한 것 같이 마지막 아담은 살려주는 영으로 오셨다. 그렇게 말씀했어요. 그래서 살려주는 영으로 오신 예수님께서 말씀을 가지고 태초에 말씀이 계셨다. 요한복음 1장 1절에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은 곧 하나님과 계셨으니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누구라? 하나님이시니라. 말씀이 하나님이시래잖아요. 여러분 믿습니까? 말씀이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와 통하고 대화가 되는 거예요. 말씀하고. 그러니까 우리가 말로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께 들으세요? 안 들으세요? 다 들으세요. 하나님은 들을 수 있는 귀가 있고 사람하고 똑같은 모양은 없지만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인간을 지으셨다고 하잖아요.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따라 사람을 만드셨다. 창세기 1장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 것처럼 창세기에서 말씀한 그 말씀대로 우리가 하나님의 모양과 형상을 따라 만들어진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도 우리와 똑같은 귀를 가지신 분이에요. 귀로 들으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말을 들으시고 우리가 어떤 말을 하든지 다 그대로 들으세요. 우리가 부정적인 말을 하면 부정적인 말을 듣고 하나님 믿음의 말을 하면 믿음의 말을 듣고 응답하시는 하나님, 그분이 바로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그래서 그분이 태초라는 건 영원전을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기 이전에 하나님 말씀으로 계셨고 영원히 한 분 홀로 계신 하나님으로 계셨던 하나님이 바로 바로 예수님이셨다는 거죠. 그래서 그분이 히브리서 13장 8절에 보면 뭐라고 말하냐면 히브리서 13장 8절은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하시니라. 2000년 전에 오신 예수님은 지금도 동일하게 역사하시는 하나님.
예수님은 지금 우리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기 때문에 누구를 보내셨어요? 성령님을 보내셨잖아요. 보혜사 성령님. 성령님 보혜사를 보내셔가지고 우리가 함께 계시도록 전부 다 약속하신 대로 보혜사 성령님 오셔서 우리가 지금 함께 계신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분은 말씀으로 계신 분인데 성령께서 왔는지 안 왔는지 몰라요. 근데 우리가 이 안에 계시면 말씀으로 들려주신다는 거죠. 히브리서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니. 뭐가 판단을 해요? 하나님의 말씀이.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이 지금 자세히 나와 있는데 하나님 말씀이 어떻게 살아있다라는 것을 지금 설명하시면서 <clears throat> 하나님 말씀은 살아있다는 거예요. 죽어있는 말씀이 아니에요. 어떻게 살아있냐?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활력이 있다는 거, 활동한다는 거예요. 말씀 활동. 말씀을 믿고 우리가 말씀대로 선포하고 말씀대로 말하면 그게 활동에 일어나서 역사한다는 거죠. 그 <clears throat> 다음에 좌우의 날선, 양쪽, 한쪽에만 날선 게 아니라 양쪽에 날선검. 그 좌우의 날선검은 옛날에 그 총 앞에 꽂는 양날을 가진 그런 검이라는 거예요. 검. 그런 칼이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것보다도 예리해서, 아주 예리해서 뭘 찌른다는 거예요. 지금 혼과 영과 관절 이런 것까지 다 쪼갤 수 있는 것이 하나님 말씀이라는 거죠. 그래 하나님 말씀이 이렇게 들려지면 그 말씀을 듣고 우리가 깨닫는 역사가 일어나요. 아, 내가 죄를 졌구나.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졌구나. 마음과 생각까지 다 판단하는 말씀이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마음과 생각도 말씀을 들을 때, 아, 내가 믿음의 마음이구나. 아니면 내가 아직까지도 세상적인 걸 갖고 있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이 바로 말씀이 내한테 왔을 때, 들려졌을 때 그런 놀라운 은혜가 있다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요한복음 11장에 나사로가 죽었었잖아요. 죽은 집 오셔서 나사로를 향해서 나사로야 나오라 그렇게 소리 지르니까 그 무덤을 이렇게 막았던 돌을 치우고 치워주니까 나사로가 걸어 나왔단 말이에요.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었을까요? 예수님 말씀은 살아있는 말씀이기 때문에. 죽어있는 사람도 예수께서 말씀을 하니까 살아 움직이는 사람이 돼버리잖아요. 우리가 만약에 영혼이 죽어있더라도 말씀이 나한테 들어오면 영이 살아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그랬잖아요. 내가 살리는 것은 영인데 내가 이르는 말이요 영이 생명이라. 우리 영이 살아야 돼요. 말씀을 자꾸 들으면 영이 살아나. 안 살아나는 건 어떻게 해요? 와가지고 말씀을 들었을 때 누가 와서 뺏어가요?
마귀가 와서 뺏어가는 거예요. 새가 와서 길가에 떨어진 씨를 먹어버리듯이 우리 귓가에 떨어지고 마음에 떨어졌을 때 아멘으로 이걸 내가 화답하고 받아들이지 않으면, 얼른 받아들이지 않으면 누가 뺏어가요? 귀신이 와서 뺏어가 버려요. 왜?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하도록. 누가복음 13장 8절에는 누가복음에는 그런 말씀이 나와 있어요. 얼른 아멘으로 듣지 못할 때 길가의 씨를 뺏어가 버린다. 마귀가 와서 구원받지 못하도록 뺏어버린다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멘으로 화답할 때 말씀이 나의 말씀이 되는 거죠. 나의 말씀. 예수님 하나님께서 구약에서 모세한테 말씀을 들려줄 때 시내산에서 말씀을 들려줄 때 율법을 줬어요. 그래서 이 말씀을 지켜야 산다. 모세한테는 그 말씀을 받았죠. 십계명을 받았잖아요. 그래서 이 말씀을 지켜야 사는데 다 지킬 수가 있을까요? 다 지킬 수는 없어요. 그렇지만 예수님께서 오셔서 그 말씀을 복음으로 바꿔주셨잖아요. 율법을 주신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통해서 주셨던 거죠. 이 율법을 통해서 우리가 죄를 깨닫게 되고 하나님을 알게 되는데 결국은 어떻게 될까요? 바로 아들이 오시겠다는 걸 가르쳐주는 거예요. 아들. 우리가 율법을 지키면서 살 수 없지만 아들이 와서 그 복음을 주시면 그 복음을 믿을 때 우리가 구원받는다는 걸 알려주는 게 율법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clears throat> 예수님께서 때가 참에 부터 읽어보겠습니다. 베드로전서 1장 23절. 너희가 거듭난 것은 시작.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그러므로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 모든 영광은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그렇죠. 하나님 말씀을 들려줘서 감동을 받고 하나님 말씀을 적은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예수님도 말씀을 사역을 마치신 후에 이제 구원하는 사역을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하늘로 승천해 올라가셨는데 그 이후에 사도들, 제자들이 그 말씀을 감동받아가지고 기록한 것이 신약성경이에요. 신약성경. 믿었을 때 거듭나게 된 것, 다시 태어나게 되는 것, 영이 태어났다는 거예요. 여기 보니까 거듭났다는 것은 내가 죽어있던 영혼이 다시, 육신은 다시 태어날 수 없어요. 영적인 사람이 다시 태어나는 거예요. 근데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라 말씀의 씨죠. 말씀의 씨. 말씀의 씨로 우리가 다시 태어나는데 살아있고, 그러니까 살아있고 항상 있는 말씀으로, 살아있고 항상 있는 말씀을 우리가 들었을 때, 아, 그 말씀이 바로 예수님 말씀이고 예수님께서 주신 말씀을 내가 받을 때 구원받는구나. 그래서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 자녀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예수님 말씀을 믿고 내가 받아들였을 때 예수님을 영접했잖아요. 영접함으로써 우리가 영이 살아나는 거예요. 예수님 다 영접했죠? 네, 잘 모르나요? <laughs> 예수님 다 우리 영접했잖아요. 그죠? 네, 아멘. 영접했으니까 어디 와 계시는 거예요? 내 마음속에 와 계세요. 예수님이. 말씀을 믿고 영접한 거예요. 그죠? 그러면 말씀의 씨가 여기 떨어져 가지고 이렇게 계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래서 항상 살아있는 말씀이 여기 계셔. 살아있으니까 말씀이 들려져야 되죠. 그죠? 그죠? 들려져야 되는데 언제 들려지냐? 우리가 기도할 때 들려지고 말씀을 순종할 때 들려진다는 거죠. 그래서 세월이 지나가면 꽃이 아름답게 피는 꽃들은 시들어. 요한복음 14장 26절은 그 말씀이 우리를 가르쳐주는 말씀이 된다. 그 말씀이에요. 보혜사 시작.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리라. 즉 말씀이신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 올라가신 다음에 약속하신 대로 보혜사 성령을 보내셨어요. 그래서 그분이 나한테 오시면, 그분이 오시면 나를 가르쳐 주신다는 거죠. 그래서 <clears throat> 가르쳐 주신데 모든 걸 가르쳐 주신대요. 모든 걸. 성령님께서 모든 걸 생각나게 하셔요. 생각나게 하셔요. 어떤 걸 생각날까요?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우리 마음속에 떠오르게 하셔요. 그런 사람은 왼수 같은 사람인데, 예? 밉잖아요. 그런데도 미워하지 말고 사랑하라고 말해서 그 말씀에 순종해서 내가 정말 하나님의 사랑으로 내가 사랑받은 사람이니까 그 사람도 불쌍히 여깁니다. 그런 마음을 가질 때 불쌍한 마음이 들도록 성령께서 나한테 마음을 주셔요. 아, 저 사람이 본심이 아니구나. 본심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했구나. 이해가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해하게 되고 그 사람 불쌍한 생각이 들어서 그 사람을 이해하게 된단 말이에요. 사랑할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왜? 나도 사랑받는 사람이니까. 나도 하나님께 용서받지 못할 죄를 지었지만 구원받지 못할 사람이지만 하나님 나라가 우리 들어갈 수 있도록 구원을 주셨잖아요. 죄를 나를 위해서, 내 죄를 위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죄를 해결하시려고 피 흘리셨기 때문에 그 사랑을 내가 깨닫고 나면 <clears throat> 어떤 사람도 용서할 수 있는 마음이 생겨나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말씀대로 우리가 기도하고, 그죠? 말씀대로 하나님께 예배하고, 그죠? 그렇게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내가 너의 제자다. 응? 너는 나의 제자라고 말씀하는 거죠. 그리고 또 제자된 사람들은 어떻게 가서 또 제자 삼으라고 그러잖아요. 응? 명령하는 게 어떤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를 삼아라. 그래서 마태복음 28장 19절에 보면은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아. 제자 삼으라 그랬죠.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에게 명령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고 그러잖아요. 왜요? 제자 삼는 게 지키게 하는 거예요. 말씀을 가르쳐주는 게 제자 삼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대로 순종하고 말씀대로 거하고 말씀대로 가르치는 거, 그게 제자 삼는 건데 그게 예수의 명령이라는 거예요. 그걸 이렇게 순종할 때 예수님의 제자가 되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진리를 알게 된다. 진리. 어떤 게 하나님의 그 진리, 어떤 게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인지. 장 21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나의 계명을 시작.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아멘. 예수님께서 특별히 사랑하는 사람이 있대요. 사랑하는 사람이 아무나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내 계명을 지키는 사람, 내 계명을 지키는 사람을 사랑하는데 예수님께서는 계명을 주셨어요. 어떤 계명을 주셨냐면 물론 구약성경에서는 십계명을 주셨죠. 십계명. 근데 신약성경에서는 그 십계명을 하나로 말했어요. 10가지가 아니라. 여기 13장에 보면 그 말씀이 나오거든요. 13장 34절에 보면 뭐라고 나오냐면 새 계명을 너에게 주노니. 그렇죠? 13장 34절 한번 읽어볼게요. 새 계명을 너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35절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그러니까 말씀에 거한다는 것은 뭐 한다는 거예요? 말씀에 거한다는 것은 서로 사랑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사랑 빼면 아무것도 없어요. 하나님은 사랑 그 자체 원본이세요. 하나님이 사랑을 우리를 하셨으니까 우리를 구원하신 거잖아요. 하나님이 사랑하신 거니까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아들을 보내서 우리를 위해서 죽게 하셨어요. 우리를 살리려고. 믿으시나요?
그 사랑을 우리가 받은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도 사랑할 수 있는 거예요. 그 사랑을 행하고 순종하는 사람들을 뭐라고 말해요? 제자라고 말하잖아요. 예수님의 제자가 되고 싶습니까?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가 돼야 되죠? 아멘이신가요? 큰 소리로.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가 돼야 돼요. 근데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제자가 될 수 있어요? 없어요? 될 수가 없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아까 좀 전에 얘기했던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그 말은 거한다는 말은 여기서 보니까 무슨 말이에요? 예수님의 사랑 안에 거한다는 거예요. 사랑을 행한다는 거예요. 계명을 지킨다는 거예요. 그죠? 간단하게 정리되잖아요. 그죠? 복잡하지 않아요. 예수님의 말씀을 간단하게, 진리는 간단해요. 심플한 말씀이 진리인데 바로 어떤 말씀이냐? 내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다. 지금 좀 전에 21절에 보니까 14장 21절에 그 말씀을 하셨잖아요. 내 계명을 지키는 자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예수님을 사랑하면 계명을 지키고 우리도 사랑하면 예수님도 우리를 사랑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니까 또 누가 사랑하나요? 아버지. 아버지가 우리를 사랑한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사랑하는 자는 사랑을 하는 건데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에요. 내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께도 사랑을 받는데요. 그렇죠? 사랑을 할 때 우리가 다른 사람을, 이웃을 사랑하고, 사랑하는 게 혼자 사랑하는 게 아니에요. 사랑은 사랑을 이렇게 주고받는 거잖아요. 내가 사랑해서 물론 꼭 뭐 선물 하나 줘야 되겠지만은 선물도 줘야 되고, 사랑하는 방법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마음만 사랑하는 게 아니라 사랑하면 표시를 하잖아요. 그죠? 내가 너 사랑한다 하면서 선물도 주고 먹을 것도 주고, 그죠? 사랑하기 때문에 또 옷도 또 사주기도 하고, 그죠? 그런 표현을 해요. 자녀이기 때문에 당연히 그렇겠지만 또 이웃을 사랑해서 그 사람을 전도하려면 밥도 사주고, 내 것을 좀 사랑하려면 어떻게 해요? 조금 희생시켜야 돼요. 그렇죠? 그런 사람을 하나님이 사랑하시는데 여기 보니까 그렇게 사랑하고 행동하고 행하는 사람을 또 하나님 아버지께 사랑하신대요. 사랑하시면 그냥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여기 보니까 자기를 나타내서 말씀도 들려주시고 하나님께서 사랑하신다고 하기 때문에 자기를 나타내서 잘 나타낸다는 것은 우리를 도와주시고 우리에게 복을 주시려고 준비하고 있다는 거예요. 가장 귀한 것은. 그래서 여기 요한복음이니까 15장 14절 15절 읽어볼게요.
요한복음 15장 14절 15절입니다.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좀 전에는 제자라고 그랬는데 여기는 친구라고 말하잖아요. 그죠? <clears throat> 예수님은요, 많은 사람이 따라다녔지만 제자라고 말하는 사람 별로 없어요. 제자라고 말하는 진짜 제자는 몇 명 있었어요? 12명밖에 없었잖아요. 그죠? 또 친구라고 말하는 사람은 제자들한테 말했죠. 아무나 친구라고 말하지 않아요. 그죠? 지나가는 사람 붙잡고 우리가 너는 나의 친구라고 말하지 않지요. 친해지고 서로 마음이 통하고, 요즘에 친구 애들은 그렇죠. 요즘 10대 친구들은 부모한테도 말을 안 하는 것은 안 한 거라도 자기 친구한테는 다 얘기한다고 말하잖아요. 친구한테는 비밀이 없어요. 그렇죠? 친구한테는, 엄마 아빠한테는 말을 잘 안 해도 숨겨있는 비밀도 누구한테는 말한다? 친구한테는 얘기한다잖아요. 친구한테 들어보면 우리 아들이 뭔 생각하고 있는데 다 알고 있어. 응? 우리 딸이, 예? 중학생인데 엄마한테는 얘기 안 하는 것도 친구는 다 알고 있어요. 왜? 지네들은 비밀이 없어. 친구니까. 친구라는 얘기는 예수님이 친구라고 말했을 때는 우리한테는 비밀이 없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알고 있는 거를 뭐든지 다 알려주고 싶은 거죠. 그런 사람 어떤 사람들이에요? 예수의 말씀대로 행하면, 순종하면, 아까는 말씀에 거하기 때문에 우리가 사랑하고, 내가 새 계명을 너한테 주노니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것이잖아요. 그러면 내 제자가 되리라. 그게 말씀을 거하는 건데, 말씀에 거할 뿐 아니라 이제는 말씀대로 행하는 거예요. 행하는 거. 행하는 사람한테는 어떻게 할까요? 비밀이 없는 친구가 된다는 거죠. 우리가 예수님의 친구라고 말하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이 친구라고 말하면 얼마나 예수님이 사랑스럽겠어요? 엄청 사랑스럽겠죠. 그래서 말씀해 보니까 15절에 한번 읽어볼게요. 15절, 이제부터는 뭐라고 말합니까? 이제부터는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리니 종은 주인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라. 너희는 친구라 하였노니 내가 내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너에게 알게 하심이라. 지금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 구약성경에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께 율법을 받아서 종의 영을 받았던 것처럼, 율법은 종의 영을 받은 사람이거든요. 근데 그 사람들한테 얘기하는 것이 뭐냐면, 그의 노예 같은 율법을 지켜야 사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너희는 친구다. 왜냐하면 비밀이 없다. 내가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속속들이 내 마음에 있는 것까지 다 너에게 들려줄게. 다 말해줬다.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다 말씀을 들려주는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친구라고 말해요. 친구라. 친구라 말하기 때문에 그 말씀을 들은 사람들이 말씀을 믿고 행동할 때 성령의 말씀을 듣는 거죠.
그래서 요한복음 16장 13절을 보겠습니다. 거기 표 있죠? 13절 읽어볼게요. 13절은 뭐라고 말하나요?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에게 알리시리라. 그리고 우리가 친구가 되었고 주님이 인정하는 제자가 되었다면 장래일을 알려주신 거예요. 성령이 오셔서. 성령이 우리한테 오시면 우리가 친구가 되었기 때문에 우리한테 말씀을 들려주는 사람이 되길 바랍니다. 그런데 들려주는데도 왜 안 들리고 나한테는 아무런 말씀도 안 들릴까요? 아직까지 우리가 영역이 없기 때문에, 영적인 귀가 닫혀있기 때문에 말씀이 안 들리는 거예요. 우리는 그렇게 열심히 더 기도하고 영의 기도를 더 많이 할 때 영이 살아날 줄 믿습니다. 영의 기도, 방언 기도를 많이 해야 돼요. 그럴 때 우리 영이 활성화되고 영역이 강해져 가지고 성령의 음성을 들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분명히 말씀은 진리이기 때문에 거짓말이 아니에요. 그러나 진리 성령이 오시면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너에게 장래일을 알려주신다고 말씀했어요. 장래일을 알려주시면서 그 말씀 우리한테 다 알려주신 거예요. 장래일을 알려주시면 예수님이 오실 그때도 우리가 깨어있어서 예수님이 오시는 걸 알 수 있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믿으십니까? 그래서 우리가 깨어있는 사람으로 계속 기도하고 나가고 말씀을 순종할 때 어떻게 될까요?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가 돼요. 처음에 제자가 되고 말씀에 거하는 사람은 예수님의 제자가 되고, 두 번째 어떻게 말씀을 행할 때 우리가 친구라는 소리를 들을 수 있어요. 예수님의 친구. 아무나 친구가 되는 게 아니죠. 말씀대로 순종하고 행하면서 살아갈 때 아버지께서 또 사랑해서 그분을 나한테 나타내 주신다는 거예요. 그분이 어떤 분이라는 걸 우리한테 깨닫게 하신다는 거예요. 나타낸다는 거예요. 그래, 그럼으로써 나타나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가 믿는 자에게 따른 표적이 나타나요. 응? 마가복음 16장 17절에 보니까 믿는 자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그죠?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병든 사람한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주님 약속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에 거하기 때문에 그 말씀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 말씀이 들려지는 거예요. 어떻게 이분을 고쳐야 됩니까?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음성으로 성령께 들려주시는데 어떤 음성이 들리냐면 고치는 것은 내가 하니까 너는 기도만 해줘라. 그런 음성이 들리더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런 음성을 들려주세요. 아무 때나 들려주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고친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하실 것이다. 말씀을 통해서 그런 말씀이 들려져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한테도 그런 말씀이 들려져요. 계속 기도하다 보면. 그러니까 믿는 자에 따르는 표적은 누구한테 나타나요? 내가 믿을 때 그 말씀이 나한테 능력이 돼서 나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한 분 한 분한테도 하나님께 믿으면 그런 놀라운 역사가 나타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니까 계명을 지키는 자한테 하나님 나타나신다 그랬어요. 계명을 지키는 자. 계명 어떤 겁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듯이 이웃을 사랑한다면, 서로 사랑한다면 제자가 되고 계명을 지키는 데가 돼서 예수님의 사랑이 우리한테 나타나는 거죠. 우리가 그렇게 될 때 하나님의 능력이 나한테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렇게 능력이 된 사람, 영적인 귀가 열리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더 영적으로 강력하게 기도하는 우리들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다 되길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찬양 하나 하고 기도할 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함께 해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영원전에 계셨던 하나님께서 지금도 살아계셔서 성령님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소리를 듣게 도와주시옵시고 그 말씀에 거하며 순종하며 나가는 주의 백성들에게 진실로 들려지는 음성을 듣고 나가서 정말 악한 것들을 다 내버리고 질병을 치유하며 영혼들을 살려내는 일을 하는 놀라운 역사를 거둘 수 있도록 우리를 축복하시고 붙잡으시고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젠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 인도하심이 오늘 말씀을 붙잡고 성령의 음성을 듣고 나가는 주의 백성들 머리머리 위에 그들의 가정과 직장과 또 사업터 위에 이삭교회와 또 유튜브를 시청하는 모든 시청자들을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